안녕하세요. 시장 가는 엄마. 오늘은 애정하는 망원시장 그리고 월드컵 시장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공용주차장 반대편 쪽에 있는 화장실 가지고요. 오늘도 잔뜩 사서 카페 망원으로 갈까 아니면 그냥 시원하게 먹고 구경하다 갈까 하다가 습한 날씨를 핑계삼아 신랑이 박수쳤던 고향집 칼국수로 향했습니다.
여기 맛있었어. 나는 칼국수.
오천 원이야? 아, 신랑 칼국수가 싸구나.
사천 원. 진짜 싸.
배고파. 올렸는데 수제비 여기.
네, 여기요. 고맙습니다. 응?
바로 뚜리가 좋아요 눌렀어.
너무 좋아. 어, 양, 양 진짜 많아. 양 진짜 많다.
다대기.
다대기. 이 다대기 맛있었던 것 같아. 좀 이따 나와서 먹을게.
양 진짜 많은데?
어, 그러니까.
응, 해야 될 것 같아.
늦어서 안 되겠다. <laughs>
할머니가 해준 맛.
음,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근데 그때도 딴 거 좀 먹어야 된다고 좀 남겼잖아.
어, 맞아, 맞아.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난 다 먹었어. 냉면이랑.
이거 좀 나눠, 나눠줄게. 음, 맛있어.
나한테 연기 폭탄을.
음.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태국 수준이잖아.
응.
그지?
요즘 태국도 많이 올랐어.
어. 태국 로컬 수준이야. 사천 원짜리가 어딨어.
칼국수 오랜만이다. 그치?
음. 아유, 시장 다니기도 살이 너무 많이 쪄서 <laughs> 칼국수 먹으러 다니기 힘들어.
그래도 맛있으니까. 시장 다니면 살 안 찌는 것도 쉽지 않아.
음, 그러니까.
음.
근데 외국인 서 있으니까 신기하더라.
<laughs>
<laughs> 외국인이 콩국수의 맛을 알아. 음, 안 매워?
넌 안 맵잖아. 아, 맵진 않은데 더 맛있어. 너 놔서 먹어.
와, 장난 아니다.
칼칼해.
어, 이거 약간 간장인데 고춧가루 간장이네?
음. 음.
양념장 맛있다.
음, 맛있어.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마법.
음, 사천 원짜리 이거 우리 집에 앞에 있으면.
맨날 먹어?
어.
가끔은 내가 매운 걸 좀 잘 먹었으면 좋겠어.
음. 음.
그럼 먹을 수 있는 게 좀 많지 않아?
한번 잠깐 잘 먹은 적 있어, 너.
응?
나랑 같이. 닭발 땡길 때 같이.
어,
한 번인가 두 번 딱 먹고.
어,
동대문, 응?
어,
떡볶이 한번 제대로 잘못 먹었다가 그다음부터 매운 거 안 먹잖아.
어. 맞아, 맞아.
아, 칼칼하긴 하다.
응, 맛있어.
음. 그러네.
헐. 오늘은 망원시장이 주말이라 그런지 너무 많은 사람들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가 힘들어 바로 길 건너 망원동 월드컵 시장 먼저 구경하기로 했네요.
알백입니다. 연평도 거예요. 간 한번 보세요. 저희가 직접 끓여서 만드는 양념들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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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을 여기 직접 하신 거예요?
안 짜고 맛있어요. 맞아요. 저희 어머니가 다 하시는 거예요. 세 마리 삼만 오천 원 드려요.
삼만 오천 원이요?
알백입니다.
아, 알백이라서 그렇구나.
연평도 거예요.
만 원. 대짜 만 구천 원, 소자 팔천 원.
응. 어, 이게 소자야? 음, 세긴 세다.
이게 더 작아 보이지 않니?
오.
<laughs> 야, 이거 특이하고 되게 많이 모아가지고.
음.
어, 맛있겠네. 먹어볼까?
어.
석류 주스 하나 주실래요? 네, 오천 원이요? 고맙습니다.
음, 조심해. 다. 다친 게 아니야.
막창은 얼마예요? 먹어봐.
거라 우리 되게 불향나고 맛있어요.
음, 맛있다.
직화구이예요.
매워, 매워?
응?
매워, 매워?
매워.
<laughs> 마셔가면서 돌아다녀.
비타민 채워줘야지.
응.
이면수,
어. 또, 또, 또.
참치, 어, 고등어, 당연한 거고.
좋아하는 장르 나왔다. <laughs>
오징어, 오늘 오징어 실하다.
이거 뭐야, 이거 큰 거.
저거? 저거, 저거.
아기?
아기, 아기. 야, 만 원 이짜리 좀 싸다.
어.
이거 해장국. 이거 오케이. 어? 야, 여기 봐봐. 이거 바로 붙여가지고 여기.
<gasps> 대박.
야, 집에서 괜히 샀다.
어. 여긴 얼마야? 만 원?
소자 같은데? 그지?
응. 대짠 저 뒤에 있어. 이만 원.
근데 이게 국산인가?
응.
강화 콩물이니까 국산이겠지?
어. 오늘은 여기도 열어 있으니까 좋네.
어, 좋다. 여기, 여기 좀 한적해서 좋네.
어. 저기는 관광지
어, 사람들 너무 많고. 어.
시장이 되어버렸어.
음.
어떻게 바지 사줄까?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지금 보고 있었는데?
아, 진짜?
어.
그물개는 그렇게 많이 사나?
아, 집에서 편하게 입는 거 막, 아, 저런 게 최고야.
잘 입더라.
뿌리도 시장에서 산
뿌리는 잘 입지. 어, 여기도 있네. 맞지? 양선지 해장국 만 삼천 원. 양선지 해장국 만 삼천 원 괜찮다. 와, 이거 뭐야. 이게 간장이야? 키조개 해장.
키조개?
저걸 어떻게 해먹는 거지, 그지? 와, 샤브샤브 되겠네.
그게 키조개 샤브샤브? 신랑 좋아하는 거다. 복 매운탕.
너무 비싸다. 뭐, 사고 싶은 건 한도 끝도 없지. 다 사고 싶어. 여기 망원동 사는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
<laughs> 시세권? 또 탐내?
응. 감사합니다. 여기요, 사장님. 튀긴 건 괜찮으니까.
고롭게?
너, 너 안 먹지 않니?
찹쌀 꽈배기 하나. 옛날 꽈배기 말고 찹쌀 꽈배기 하나.
하나?
어.
세 개 사.
안 먹잖아. 하나랑 나머지는 저거 쫀득쫀득한 거. 그거는 잘 먹어.
그래.
나 좋아하는 것만 진짜 많이 먹는 스타일이라서.
응, 응. 아, 나는 지금 막 다 주워 먹고 싶은데.
어.
돼지. 음, 찹쌀 도넛 열 개랑요. 찹쌀 꽈배기 하나 주시고요. 요 샐러드 빵 하나 가져갈게요. 다음에 간다 사면 돼. 다섯 개 여기 어, 사이즈 엄청 커. 육천 원 다섯 개.
어. 어, 지금 만들고 계셔.
찐만두. 어, 그러네. 어, 여기 만두도 맛있겠다.
사이즈가 엄청 커.
응.
뭐 여섯 개, 여섯 개 넣어주시네? 아, 네, 드렸어요. 어, 이건 꿀팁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러네. 우리 현금 내서.
또 있어? 어디? 이거?
네, 두 개만.
이렇게 하면 육천 원인가?
아니? 아, 어, 육천 원.
엄청 싸다. 또 아닌가?
하나에 천 원.
사장님 육천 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그럼 어떻게 다 나간 거야?
아니야, 해놓고 기다리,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 오늘은 아주 닭으로 우리가. <laughs> 여름만 되면 콩국수 덕인지 줄이 너무 길어 먹을 수 없는 홍두깨 칼국수는 여전히 사람이 많았고 오후 시간이 되자 관광객의 외국인까지 점점 더 인파가 인파가 모이는 듯해서 빠르게 살 거 사고 구경하고 집으로 향합니다.
해동이 이천 원에 느타리 이천 원. 생물 오징어 이거 통찜 먹는 건데
어, 그 시기가 다가온 거야? 벌써.
이거 통찜 오징어인가요? 아닌데?
응.
그 가스레인지에 구우면 되죠?
네. 에어프라이어 구워도 되고.
에어프라이어에서.
그러네. 제주도 아닌데 활고등어가 들어가 있네.
아, 씨, 너무 좋은데?
망원.
된장, 된 아, 당면? 근데 애들 올 때까지는.
언제 가도 좋은 망원시장과 월드컵 시장은 그 사이에 또 새로운 가게들이 늘고 맛있는 곳도 늘고 양손 무겁게 만드는 곳이었네요. 시장 데이트를 할수록 살은 찌지만 그래도 행복한 시간 보내다 돌아갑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